말씀으로 산다라는 말은 주님께 받은 말씀, 감동되는 하나님의 말씀, 성경말씀을 받아서 잉태하고 그것을 또 출산하고 그 안에서 사는 것을 말씀 안에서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든다면 노아가 방주를 짓기 전에 하나님께로부터 방주를 어떻게 지을 것인지 상세하게 그 청사진을 받습니다. 설계도를 받은 거죠. 그래서 노아는 그 말씀, 그 받은 그대로 방주를 짓습니다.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리든 몇 년이 걸리든 상관없이 그 말씀을 그대로 짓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그 말씀 안에서 살게 됩니다. 그러니까 방주는, 노아의 방주는 그 방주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그는 다시 그 완성된 말씀인 방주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. 말씀은 생명이죠. 그래서 그 생명을 건들 수 있는 것은 하늘과 땅, 천하 만물 어디에도 없습니다. 죽음과 멸망과 이런 것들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지 그는 구원 속에서 열린 하늘 문을 통해서 하나님하고만 동행하며 사는 것이 그 노아 방주, 즉 말씀 속에 거하는 삶이라고 하겠습니다. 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각 도호를 관장하는 일을 맡습니다. 그들이 그 직을 맡게 된 것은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 얻은 권세, 얻은 자리는 그들 스스로 얻기 위해서, 높아지기 위해서 매진하고 노력한 결과는 절대 아닙니다. 그들은 그 모든 것에 관심이 없었어요.
오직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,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만 전념했습니다. 그 결과 그들에게 지방을 다스리는, 지방을 관장하는 그런 중요한 직책이 주어지고 그에 따른 의복이 입혀진 거죠. 의복을 보면, 옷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. 그 직분에 준한 의복이 주어진 것입니다. 우상에게 절하라라고 하는 그런 압박과 핍박 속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온 생명을 하여 전념했습니다. 내가 이 직을 잃으면 어떻게 하지? 여기서 쫓겨나면 어떻게 하지? 내가 가진 권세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? 라는 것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. 그 지방 일을 관리하는 일을 맡기 전이나 되고 난 후에나 그들의 자세는 한결같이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로 그들의 권세가 주어지고 그들에게 그들의 권세에 맞는 옷이 입혀진 거죠. 아무튼 그들이 그 세 사람이 뜨거운 불 속에 옷을 입은 채로 모자를 쓰고 신발을 신은 채로 그대로 불 속에 던져졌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 그들은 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 안에서 예수님께서 돌보시는 그런 일들을 모든 사람들, 왕을 비롯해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. 완성된 말씀과 하나 된 것입니다. 그들이 불 속에서 나왔을 때 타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을리지도 않았고 불 냄새조차 없었다고 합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고 그대로 살고 그것을 지키니까 중요한 일이 맡겨지고 그런 명예가 주어지고 그에 걸맞는 의복이 주어지고 한 것입니다.
그들이 그 옷을 입은 채로 들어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옷, 다시 말하면 다니엘 세 친구가 입었던 것은 신부의 옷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신부의 옷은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. 스스로의 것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신랑으로부터 받아서 신랑이 만들어준 그 옷을 입은 것이죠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들이 스스로 노력해서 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주어진 것입니다. 하나님의 신부로서 받은 옷, 그것을 입고 엄청난 화염 속으로 던져진 것입니다. 그 옷과 그들에게 주어진 권세, 자리는 그들이 받은, 그들을 통해서 완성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말씀 속에 있으니까 그 말씀을 누가 태울 수 있겠어요? 그 어떤 것이 태울 수 있고 그을릴 수 있고 냄새라도 풍길 수 있겠습니까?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산다는 의미입니다. 노아도 노아 방주라는 말씀 안에 있었던 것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도 의복이라는 말씀 안에 있었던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잉태하고 탄생시키고 또 그 안에서 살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. 시편 일 편을 보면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합니다. 그 묵상하는 말씀, 묵상하는 자체는 그 말씀을 잉태하는 과정입니다. 우리가 말씀을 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거죠. 기도할 때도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고, 걸을 때도, 일할 때도, 운전할 때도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말씀이 마음에 심겨져서 떠나지 않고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말씀과 내가 하나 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되어집니다. 그것이 출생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말씀 안에서 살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 하는 것입니다.
성령님으로만 가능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만 주어지고 또 성경 말씀은 성령님에 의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. 성령님이 말씀의 주인이라는 것이죠. 성경 말씀의 주인은 성령님이십니다. 그래서 말씀은 절대로 주인이 아니면 문을 열지 않습니다. 요한복음 십 장에 양을 지키는 양지기는, 양의 문지기는 절대로 주인이 아니면 문을 열지 않습니다. 주인은 담을 넘어올 필요가 없거든요. 속일 필요가 없거든요. 문 앞에 서면 문지기는 주인을 알아보고 문을 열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주인이신 성령님이 아니면 말씀은 절대로 문을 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성령님과 함께 해야 하고 성령님과 함께 말씀을 보고 읽을 때 말씀은 그 문을 열게 됩니다. 우리 측면에서는 감동을 받게 되고 깨달아지게 되고 수십 번을 읽고 수백 번을 읽었어도 몰랐던, 전혀 평범했던 한 말씀이 갑자기 문을 열게 돼서 깊이 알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. 때로는 비수처럼 꽂히는 말씀이 되게 하고 그 말씀을 품고 살게 되죠. 어떤 일을 만나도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잡고 살게 되죠. 그러다 보면 그 결과가 나타나고 그 결과가 나를 지켜주는 것입니까? 그러니까 그 결과도 말씀이라는 것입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말씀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. 이것이 예수님의 신부의 모습이고, 신부가 완전히 준비되었을 때 예수님이 말씀인 것처럼 신부도 말씀을 받아서 잉태하고 완전히 말씀이신 예수님을 탄생시켜서 말씀 안에서 살게 되고 말씀으로 구원받는 거죠. 그때서야 비로소 신부는 예수님의 신부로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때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시고 혼인잔치, 예수님과 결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
우리 교회의 신랑, 신랑은 이미 준비되었습니다. 다만 신부가 준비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 신부가 준비되면 신랑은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죠. 그래서 결혼식이 진행이 되고 드디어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것입니다.